관공서에서 물어볼 일은 아닐 것 같은데요. 제가 궁금한 게 물어보겠습니다. 아, 국회의원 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안녕하세요. 국회의원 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이기려면 다음과 같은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. 첫째, 후보자의 정책과 이념을 분석하여 자신과 가장 일치하는 후보에게 투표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주변 사람들에게 후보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동참을 유도하여 지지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선거 참여율을 높이기 위해 주변 사람들을 독려하고 투표소에 가는 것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노력을 통해 국민의힘이 선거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.
일부러 넣으신 거 아니죠? 뭐 저러면 이길 수 있겠는데? 해볼까요?